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고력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어요? 네, 요즘은요, 외고나 과고의 특목고에서 또는 대학에서 사회에서 창의 사고력을 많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무엇으로? 바로 이런 책입니다. 창의력에 생각을 더하는 영재수학. 이 책으로 우리가 창의 사고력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창의력이 뭔가요, 선생님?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창의력은 바로 사고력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사고력이 뭔데요? 모든 면에서 깊이 생각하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그럼 이러한 창의사고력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수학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수학 공부 많이 해오셨고요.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많이 가르쳐왔습니다. 어렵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반복과 주입 암기에 고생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이제부터는요, 새롭게 시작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열린 공부를 시작하시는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러한 창의 사고력 어떤 특징이 있는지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볼까요? 크게 딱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직관력입니다. 아, 직관? 잘못 들으면 마치 찍으라는 표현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찍는다는 것은요, 아무 생각 없이 문제도 읽지 않고 그대로 그냥 번호를 찍어내는 능력을 얘기하죠. 하지만 직관이라는 것은요, 깊이 생각해서 연구를 많이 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 창의사고력. 공식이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많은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해 왔고요. 반복해서 공부를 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요, 문제를 잘 읽고 생각하면서 공식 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창의사고력의 대부분의 문제는 바로 언어와의 접근입니다. 언어적으로 접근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독서죠. 독서는 모든 면에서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독서의 중요성을 여기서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실 거예요. 이러한 창의사고력 어디까지 접목될 수 있느냐? 네, 아시는 것처럼요. 외고, 과고의 구술 면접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죠. 그 다음에 또 요즘에는요, 대학에서 인적성 테스트로 대학에 들어갈 수도 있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시대회 있었죠. 올림피아드 같은 그런 경시대회에 창의사고력 문제들이 대다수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런 많은 분야에 접목될 수 있는 창의사고력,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